안녕하세요, 황금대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임장머신입니다.
아, 오늘 여기 그 강동구에 사실 제 현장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 현장 온 김에 여기서 또 건물 짓고 있는 제 수강생분이 계세요. 어, 이분도 개인적으로는 친한데 좀 많이 힘들어하고 계셔가지고, 음, 그래서 소식만 듣다가 한번 현장에 한번 와봤습니다. 와서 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도 한번 보고 공유 드릴 겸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는 오 호선 굽은다리역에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한 도보로 이백 미터 거리니까 뭐 초역세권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이분은 땅을 작년 초에 사셨는데 평당 이천삼백만 원대 엄청 싸게 사셨어요. 거의 이천 후반에서 좋은 땅은 삼천만 원대까지도 하던 시기인데 땅을 잘 사셨고, 대지는 오십삼 평입니다.
원룸 건물을 짓고 있어요. 쌌던 이유는 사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한 오, 육 미터 되는 도로 같아요, 그죠?
육 미터 도로? 네.
도로에 바로 접해 있는 대지가 아니고 안쪽에 약간 들어가 있는 약간 자루형 필지예요. 네, 그래서 도로가 있고 저 안쪽에 있는 저 건물이어서 안쪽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쌌는데 설계를 잘해서 지금 원룸을 짓고 있습니다. 요즘에 뭐 더워서 그런지 좀 공사가 좀 늦어지고 있어요. 다 한번 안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도 여기 뭐 나름 이제 뭐 설비랑 이런 건 끝났네. 여기 이제 반지하거든요. 반지하인데 그 당시에 이제 주택으로 허가가 났어요. 반지하에서 이제 바깥으로 바로 나갈 수 있게. 왜냐면 이제 화재가 나거나 작년에 우리 침수사고 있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탈출에 대한 약간 그런 게 있어서 공동 현관 말고 별도로 외부로 탈출할 수 있는 거를 좀 대비를 해라 그래서 아마 요거를 했던 걸로. 요거 건축사님도 제가 이제 아는 분이어서 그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던 걸 기억합니다.
지금 반지하에는 원룸이 세 개.
그치. 세 개고 지금 보면 설비랑 방통은 끝났어요. 다 거의 마무리 단계긴 한데.
마루랑 가구공사, 조명공사 정도면 끝날 것 같네요.
그치.
네.
왜냐면 이 안에 있는 이미 지금 뭐 방통도 엑셀 다 깔았고 샤시도 했고,
목공 도배까지는 끝난 상황이고,
그래서 사실 이것도 이제 마무리만 하면 금방 끝날 것 같은데, 다만 이제 계단실 아직 그게 안 됐네, 그지?
공용부
그렇지, 공용부가 아직 안 됐네요. 여기는 이제 중문을 이제 내부에 매립형으로 했네.
포켓도어 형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분리형 원룸을 만드신 것 같고요.
여기는 꽤 크네. 아, 여기도, 아, 여기는 이제 좀 작구나. 음. 반지하 치곤 그래도 채광이 나쁘지가 않은 것 같아. 어. 물론 이제 뭐 반지하를 감안했을 때 괜찮다고 한 건데, 그래도 어, 창문도 뭐 어떤 거는 이게 고저차가 이렇게 돼 있어서 막 창문이 뭐 없거나 막 이런 경우도 있는데, 이 정도면 사실은 그래도 작긴 하, 하지만 그래도 나쁘진 않다.
여기가 어쨌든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좀 자루형 필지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사면이 건축물로 둘러싸여 있는데 사실 진짜 채광은 그런 것 치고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일 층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자, 여기는 이제 계단실인데 아직 바닥 돌이나 이제, 이제 공용부 이제 벽체, 뭐 상단 이런 게 아직 마감은 안 된 것 같아요. 여기 할 것 같고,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 같죠? 보일러실이고, 반지하는 이제 세 개 층이었는데 여기 일 층부터는 이제 방이 네 개인 걸로 해서 구성을 했습니다. 대지가 이제 오십 평이 넘는데 이제 방을 네 개로 하다 보니까 아마 이제 역세권인데도 방도 넓고 하니까 아마 어, 임대는 잘 나가지 않을까.
삼 층 이렇게 했구나. 삼 층은 여기서 다락방을 했는데 이렇게 노출형으로 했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아예 그냥 천장을 막아버리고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설치하는 약간 그런 형태로 했는데, 이거는 약간 그 우리 오피스텔 가면은 복층 오피스텔이잖아요. 약간 그런 개념으로 했네요. 그래서 여기서 아마 이렇게 사다리를 설치하지 않을까? 그지?
여기는 건축주분이 주인 세대를 구성을 하셨어요.
아, 어.
투룸짜리를. 그래서 이쪽에 투룸 세대가 있습니다.
여기가 투룸이야? 여기는 이제 어, 삼 층인데 원룸이 두 개가 있고 하나는 여긴 투룸이에요. 투룸이어서 여기가 거실 공간이고 이쪽에 들어오면 이제 방이 하나 있고, 또 방마다 에어컨을 설치했네. 봐봐. 방이 좀 크기가 작지, 작긴 한데 에어컨을 천장형으로 또. 보통 이제 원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벽체에다 하는 싸구려를 많이 하는데 여기는 천장을 좀 낮춰서라도 이제 매립형으로 에어컨을 설치하셨어요. 좀 신경을 많이 쓰셨죠. 여기도 여기 아마 세탁실이 될 것 같아요. 그죠? 와, 여기는 좋다. 여기는 안방이죠. 안방에서 봤을 때 굉장히 개방감이 있어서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투룸인데도 방을 하나하나 큼직하게 빼신 것도 잘하신 것 같고, 조망권도 충분히 고려를 해서 설계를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옥상인데 여기가 이제 그 다락방이네. 음. 음. 아까 우리 밑에서 봤던 그 다락방이 여기 이제 아직 계단이 설치가 안 되는데 올라오면 여기도 꽤 공간감이 있어요. 난간만 설치되면 잘 쓸 수 있고 여기서 바로 옥상으로 나갈 수 있죠. 이렇게. 아, 여기도 다락방이 있네. 아, 여기도 반대쪽에도 다락방이 있는데 아까 그 주인 세대에서 계단실로 올라오면 여기 또 다락방을 쓸 수 있게 이렇게 구성해서 다락방도 더 크고, 그죠?
아까 주인 세대
요 앞에 옥상까지 쓸 수 있게 이렇게 잘 해놨네. 아, 이건 주인 세대 괜찮다. 투룸에 다락방 있고 앞에까지 쓸 수 있고 난간 설치되면 개방감도 있고 굉장히 잘하다, 그지? 음. 여기 이제 공사비가 대략 얼마 들었지 그때?
구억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때 요 건축주분이 이거 시공사랑 또 다른 시공사랑 같이 고민을 했어요. 근데 이 근처에 다른 수강생분도 지금 여기 근처에서 지었죠.
비슷한 대지 평수고 실제 공사 연면적도 비슷했습니다.
그치. 이제 시작을 거의 비슷하게 했는데 그분은 이미 진작에 완공을 해서 지금 임대를 놓고 있는데 여기는 사실 조금 아직도 마무리가 좀 덜 됐죠. 그래서 그때 좀 A 업체, B 업체가 있었는데 이분은 A 업체를 했고 이제 그분은 B 업체를 했어요. B 업체가 훨씬 빨랐다. 근데 B 업체가 더 비쌌죠, 그죠?
뭐 그렇죠. 평당 공사비만 말씀드리면 이 건축주분이 선택하신 A 업체는 팔백만 원 언더였고, B 업체를 선택하신 분은 평당 공사비가 구백만 원이 넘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공사비가 아무래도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났기 때문에 비용적인 측면도 아무래도 건축주 성향 따라 그걸 고려할 수밖에 없었고, 근데 이제 비싸게 지불하신 분은 좀 빨리 준공이 났다.
그치. 그래서 뭐 무조건 뭐 싼 게 좋은 게 아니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 물론 싸고 좋은 업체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업체가 나쁘다 이건 아니에요. 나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좀 뭐 여러 가지 사정상 조금 늦어진 거고, 비업체로 했던 데는 좀 비싸게 준 만큼 좀 더 스트레스 좀 덜 받고 어, 한 건 있었기 때문에 어, 시공사를 선정할 때 여러분들의 성향이나 그런 사정 이런 것까지 같이 고려를 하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몇 주 전에 여기 수강생분 현장에 왔었죠?
네.
왔었고 이제 실내 공사하고 있는 거를 다 보여드렸었는데 지금 뭐 공사 한창 진행하고 있어요. 어? 건축주 빨리 와. 현장 소장님.
안녕하세요.
우리, 아니, 우리 촬영하러 왔는데
저희가 우연히 왔는데 건축주 만났습니다. <laughs>
요즘 시장 상황이 안 좋아가지고 현장을 자주 오고 있습니다.
얼굴이 완전히 맛이 갔네 그냥. 좀 살아난 거예요?
대표님 와가지고 좀 표정 관리하는 겁니다.
예. 네. 아, 그래요? <laughs> 저번에 한번 왔다 찍고 갔거든요.
예.
찍고 갔고 그 사이에 뭐 얼마나 또 되고 있나 지나가다가 한번 와봤고,
어쨌든 실행을 해서 안 하는 것보다 일단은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배우면서 하고 있습니다. 이 허들을 직접 넘어가면서 아 이게 힘들, 힘들구나 하지만은 결국은 다 잘 될 것이라 라는 그런 믿음을 갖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피엠을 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제 수업을 듣고 신축을 했기 때문에 제가 뭐 직접적인 관여는 안 해도 어려울 때 와서 이렇게 좀 챙겨드리고, 직접적인 도움은 안 돼도 이제 감정적으로라도 좀 케어를 해드리고, 그다음에 최근에 또 어려운 난관이 하나 있어가지고 제가 좀 도와드린 기도 했는데, 어쨌든 어려울 때마다 저희 모임에 나와가지고 공유도 하고, 또 여기 시공사도 제가 좀 직접 알기 때문에 뭐 잘 달래기도 하고 협의도 해서 일단은 저도 잘 마무리가 되길 바라는 진심 어린 마음에 있는데, 지금 여기 나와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가 교회 사택인데 사택 쪽 담장 쌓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여기 건축주분 건물이 안쪽에 있고, 지금 요게 이제 메인 도로예요. 메인 도로고, 메인 도로에서 건축주님 그 대지로 이제 가는 요게 이제 도로인데 이게 사도로거든요. 사도로. 대부분 이제 메인 도로 밑에 관내 이제 수도관이나 이런 게 지나가니까 여기에서 건물까지 이제 인입을 해야 되는데, 인입을 하려면 요 사도로를 깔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 뭐 오수 처리하는 거를 지금 깐 것 같아요. 이제 구청에서. 그래서 여기도 깠다가 지금 임시 포장을 했고, 수도관도 이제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였냐면 지금 이 땅이 사도로입니다. 사도로. 그 수도사업부에서 아, 이거 매립을 하려면 땅 주인의 토지 사용 승낙서를 받아야 된다. 이제 뭐 그렇게 수도사업부에서 얘기를 해가지고 건축주님이 이 땅 주인을 만나러 갔는데 안 해준다. 하려면 땅을 사가라. 이 땅값이 얼마였어요?
공시지가로 구천백만 원?
네.
공시지가로만 팔아도 그냥 거의 일억이니까 이거를 사서 네가 하든가 아니면 난 못 해주겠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모임에 나와가지고 그 이슈가 있을 때 완전히 진짜 표정이 얼굴이 와, 제가 건너 건너 아는 분들 통해 가지고 어떻게 잘 해서 그래도 협의를 잘 해가지고 관이랑 토지 사용 승낙 없이 다 하는 걸로 진행을 해서 이제 도와드렸습니다.
얼굴이 더 안 좋으셨었죠. 네.
그래서 어쨌든 건축주분이 모임에 나와가지고 이제 제가 그런 이슈를 알게 됐고, 경험해본 분을 연결을 해가지고 도움을 구해서 그렇게 해결해가지고 이제 혼자 하다 보면은 어려운 점이 있는데 그런 걸 이제 같이 집단 지성으로 좀 시너지를 내면 좀 해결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대표님 빌라도 앞에 있는 게 사도 아닌가요?
그치.
그래서 이러면서 또 겸사겸사 해결 방안 스터디도 미리 한번 하시고, 혹시 이슈가 있다면. 네.
그래서 뭐 간혹 가다가 이 땅 주인이 나타나서 내 땅 지나다니려면 통행료를 내라, 지료를 내라 막 그렇게 진상 부리는 민원도 있는데, 다행히 여기 뭐 그런 건 없었고, 저도 지금 사도로 접해 있는데 빌라 짓고 있는데 어 아직까지는 뭐 그런 건 없었는데, 그리고 인입할 때 한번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준공만 나면 그래도 임대는 잘 될 것 같아요.
당 크기도 좋고.
제 운이 좋으면은 이, 이 건물도 그렇고 이 교회 사택이에요. 그러니까 종교시설?
아, 네.
종교시설.
오.
종교시설에서 좀 통매각을 해, 해주면은 너무 베스트한데 뭐 교회를 다니까 여기 <laughs> 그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
아,
그냥 기도 좀 해야겠네. 어. 그래서, 그래서 준공 예정은 언제예요 지금?
제가 구월에 구월 일일 날 복직이라서 복직 전에.
어떻게 돼요?
아무튼 저희도 시공사랑 아무튼 현장 같이 보겠습니다.